예, 안녕하세요. 서울 서초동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호 상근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이게 그전에는 요 칠판만 나오게 했는데 조금 답답한 것 같아서 한번 분위기를 바꿔볼 겸 조금 이제 멀리 띄워놓고 오늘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그 사인 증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속재산 분할이라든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하게 되면 이 유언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유언과 관련해 가지고 사인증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유언과 사인증여를 좀 잘 이렇게 다듬고 생각하셔서 요거를 실무에 좀 실무하실 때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잘 생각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사인증여는 사인증여의 특징은 첫 번째, 불요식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이 필요 없습니다. 형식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게 불요식이라는 게 그 뜻입니다. 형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면으로 쓰거나 뭐 이런 별도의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낙성계약입니다. 뭐냐면 낙성은 그냥 이 승낙함으로써, 이게 승낙할 때 낙장입니다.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증여자가, 그러니까 형식도 필요 없고 증여자가 이거 너가 가져 하면 네, 받겠습니다라는 의사 표시만 하면 이것이 성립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당연히 이 낙성계약이기 때문에 쌍방계약입니다. 이거는. 네. 유언은 일반계약입니다. 단독의 의사표시를 하면 그냥 끝입니다. 근데 이 사인증여는 증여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성립하는 데 있어서는, 그러니까 성립 과정은 증여의 규정을, 효력 규정은 유증의 규정을 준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얼추 맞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의사가 합치가 돼야 되니 당연히 쌍방입니다. 예. 유언은 준다 그러면 끝입니다. 받는 사람이 승낙할 이런 그게 없습니다. 아예. 예. 모를 수도 있습니다, 진짜. 그 다음에 사망 후 효력이 발생합니다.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사인증여고 이게 이 효력에 대해서는 유증, 유언, 예, 유증을 준용하게 되는 겁니다. 이 규정 때문에. 그러니까 증여자가 사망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자, 오늘 드릴 얘기는 자, 이게 서면으로 작성이 됐습니다. 서면으로 작성이 됐습니다. 유언의 효력은 갖추지 못했지만 서면으로서의 효력이 작성이 됐습니다. 뭐 이게 동영상으로 촬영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와 용어는 조금 틀립니다. 예. 이게 거기까지 얘기 드리면 너무 이게 막 방사선처럼 뻗어나갑니다. 제가 이렇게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간혹이죠. 제가 대본을 쓰진 않습니다. 대본 없이 그냥 하나의 주제를 갖고 말씀드리다 보니 조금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여기서 또 할 얘기가 나오고 또 할 얘기가 나오고 이러다 보면 이 앞대가리를 이제 까먹습니다. 그러다 보면 막 이게 어디로 갈지 몰라집니다. 그런 이제 좀 문제가 있어서 그냥 요거는 서면하고 작성할 수 있고 동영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차이는 있다라는 정도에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까지 얘기하려면 너무 길어집니다. 정신이 없어지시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 형식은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은 있다. 그래서 증명이 됩니다. 이게 이것도 증명이 됩니다. 사망하셨습니다. 그러면 유효한 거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인증여는 어떤 거냐면 자, 아버님이 계시고, 네, 어머니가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 너무 한쪽으로 치우쳤나요? 예. 아버지가 계시고, 네, 어머니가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남 있고, 네, 일녀가 있습니다. 아버님에게는 재산이 뭐가 있었냐면, 네, 아파트 하나가 있었고, 네, 현금이 있었고 상가가 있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현금은 빨간색으로 하면 잘 보일까 모르겠네요. 어머니가 취득한다, 상속한다. 아파트는 일남한테 상속한다. 상가는 일녀에게 상속한다 하는 의사표시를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누가 있었냐면 이렇게 하고 아버님이 계셔, 당연히 아버님이 계시겠죠. 왜냐하면 이제 증여를 하는 당사자니까. 이런 상태에서 이제 사인증여를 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사인증여는 유언으로서의 효력은 없지만 사인증여로서 증여의 의사표시가 있었고 승낙의 의사표시가 있었고 승낙의 의사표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딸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승낙의 의사표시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 문제가 생깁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고 일남에 대한 사인증여가 유효하냐 여부입니다. 이런 경우에 만약에 어머니와 일남에 대한 사인증여가 유효하다면 이 현금과 아파트는 그대로 일남과 어머니가 취득하고 상가만이 상계분할의 대상이 됩니다. 상속재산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갖고 이제 상속재산 분할을 하든 뭐 협의 분할을 하든 뭐 소송을 통해서 분할 비율을 정하든 해야 됩니다. 예. 자, 이에 대해서 일녀가 뭐라 그러냐면 이 아버님의 사인 증여는 어머니와 일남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이렇게 아파트를 일남에게 준다, 현금을 어머니한테 준다 라는 독립된 별개의 법률적 행위의 결합이 여러 개 이게 뭉쳐있는 거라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세 가지의 법률 효과, 아파트는 일남에게, 현금은 어머니에게, 상가는 일녀에게 주는 세 가지 사인증여가 동시에 일어난 것, 동시에 일어난 거라고 볼 수 없다. 이거는 아버님이 자신의 전체 재산에 대한 그 상속 방법을 지정한 거다. 이거는 상속 방법을 지정한 것이고, 만약에 이 상가가 그 일녀에게 돌아가지 않을 거였다면, 이게 없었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하나의 그 이제 법률행위로 봅니다. 사인증여. 근데 여기서 어머니와 일남, 특히 일남 같은 경우는 아니다. 사인증여는 증여자와 수증자 간의 의사 합치만으로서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 합체 내용은 아파트를 나에게 준다고 하는 거니 이거는 효력이 없다 하더라도 여기에 의사표시가 없어서 수증자인 일녀의 의사표시가 없기 때문에, 승낙의 의사표시가 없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 하더라도 나와 아버님 사이에 사인증여 계약은 별개로 유효한 거로 봐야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이게 어떤 게 맞을지는 상당히 애매모호합니다. 이거를 각각으로 볼 것이냐, 각각, 아니면 이 사인증여, 아버님의 증여 의사표시를 하나로 볼 것이냐는 문제입니다. 하나로 본다고 하면 일부 무효가 됐다 그런 것이 전체 무효로 볼 것이냐, 아니면 유효한 부분을 그냥 놔둘 것이냐. 이게 무효라 하더라도 나머지는 유효하니, 무효형의 전환을, 무효형의 전환의 법리를 이용해서 나머지 유효한 걸로 봐야 될 거냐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대법원은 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딸이 주장이 맞다. 뭐냐면 이 아버님의 아파트는 일남에게, 현금은 배우자에게, 상가는 일녀에게 주는 것은 재산 분배, 어떤 재산의 비율, 이런 거를 고려한 분배 의사로 봐야 된다. 그런데 만약에 이 상가에 대해서, 딸이 이거를 상가를 이렇게 딸에게 가는 걸로, 일녀에게 이 부분이 없었다면, 이 상가 부분이 효력이 없는 걸 알았다면 아파트와 현금만 따로 배우자와 일남에게 증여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판례를 보면 어떻게 되냐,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 제 경험상입니다. 예. 14년이면 강산이 한 번 변하고 한 번 반쯤 변해갑니다. 예. 제가 처음에 이 상속하고 유류분 사건에 몸을 담았을 때가 40대 중반이었는데 이제 올해 벌써 한국 나이로 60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 시간이 상당히 많이 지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흐름을 보면 예전보다는 사인증여 이런 이제 사인증여 분쟁이 많아졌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이제 판례가 나오기도 합니다. 예. 사인증여는 수증자가 여러 명일 때 이 전체가 의사가 합치가 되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그 증여자 아버님의 증여 의사 표시를 봤을 때, 사인증여 내용을 봤을 때 이 전체가 아니라면 일부만 따로 주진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게 추정이 돼야 됩니다. 얘가 일부 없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줬을 거다 라고 생각하면 유효입니다. 그러나 이게 일부가 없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실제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증자, 사인 증여에 의한 수증자 일부에 대해서 효력이 없게 되면 그 전체가 효력이 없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이렇게 되니까 또 이런 건 있겠죠. 자, 그래서 사인증여는 수증자 전원이 의사 합치가 있어야 된다. 그 중에 일부만 빠져도 그 사인증여 전체 효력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무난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뒤집어 보면 1, 2, 3의 상속인이 있습니다. 모든 재산을 여길 줍니다. 또는 아파트 하나만 여길 줍니다. 다른 재산은 얘기가 없습니다. 사인증여의 목적인 대상물이 상속인 중 일부에게 갖고 그 일부가 승낙에 의해서 표시를 했다면 다른 상속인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 아까로 돌아가서 증여, 사인증여의 목적물의 대상인 그 목적물을 받을 수증자가 다 그 자리에 있었고, 물론 순차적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전부 승낙의 의사 표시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인증여라 그래서 또 이게 사인증여의 효력을 갖는다 해서 승낙의 의사 표시가 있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유효하다고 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사인증여는 사인증여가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수증자가 아니고요. 증여 대상을 취득하는 당사자 전원의 승낙의 의사 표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사인증여의 어떤 이런 경우에 대해서 큰 오류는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뭐 사인증여를 주장하는 쪽에서는 비록 이 중에 일부가 빠졌다 하더라도 사인증여를 주장하는 쪽에서 스스로 밝힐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방어하는 쪽에서 아니다, 이거는 사인증여로서의 효력이 없다, 그런 방어적인 입장, 그 입장에 처하게 된다면 그 몇 가지 이제 주장할 게 있습니다. 뭐 그 의사 합치가 없었다. 그 당시에 유언자가 그 인지 능력이 정상이 아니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몇 가지의 항변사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또 당사자 전원의 승낙의 의사 표시가 없었다는 겁니다. 한 명만 빠져도 이 사인증여, 이 증여를 받는 그 상속인 취득 당사자 중에 한 명만 빠졌어도 그거는 효력이 없다라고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인정된다면 그것은 뭐 유언과 같은 효력은 없어지고 그냥 상속재산 분할처럼 상속인들 간의 특별증여나 이런 걸 통해서 다투게 되는 상속재산 분할 사건으로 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게 한번 제가 녹화를 한 다음에 한번 틀어봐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조금 거리를 띄우고 답답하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글씨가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보면 유튜브에서 많이 뵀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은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내가 이걸 하는 게 뭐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되나? 아니 혼자 뭐 이런 거 사무실이나 뭐 이런 데서 괜히 시간 낭비하고 나 혼자 힘들이고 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힘을 얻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고 예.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전화하셔서 유튜브 잘 보고 있다 그러시면서 뭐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 예, 친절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나온 대법원 판례, 예, 사인증여가 일부 그 취득자와 의사 합치가 있었다 하더라도 다른 취득자가 그 자리에 배석하지 않아서 그 다른 취득자의 의사 합치가 없었다면 그 전부가 무효다 라는 대법원 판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